좋아, 좋아. 오, 쿡쿡쿡. 크다, 크다, 크다.
씨발, 어제 아침에는 고기 한 마리 안 물더만 씨발. 오늘 아침에는 상해 왔다 또 고기들이 미쳐가지고 씨. 이, 어, 밤에 야, 그 강한대기 넘어다 약불 있지? 미치라고.
아이씨, 아, 꿈을 좋은 거 꿨다. 근데 씨, 나 오늘 뭐, 뭐하노? 나는 <laughs> 빠지쁘고. 좋다.
이게 참돔입니다.
이제 앞으로 타이라바가 대세겠다.
근데 또 올나?
음.
아, 당장 뜰채부터 바꿔야 되겠네. 아우, 개구리도 너무 많이 나.
그래, 뜰채, 뜰채부터 바꿔야지. 어디 횟집, 횟집도 아니고. 자, 올라옵니다, 올라옵니다. 좋습니다. 자, 파이팅 하시고. 파이팅, 파이팅.
맞다.
좋습니다.
나갔다, 나갔다.
자, 다 올라왔어, 다 올라왔어.
우럭이다.
우와!
우와, 우럭, 우럭. 우와. 이야, 축하합니다.
빨리 올려, 올려, 올려.
이야, 사이즈 한번 보십시오. 와, 진짜 죽입니다. 이야,
저기 사진 한번 찍어.
아야야.
사진 한번 찍어.
잡은 사람이 있지.
이 새끼가 계속 따라, 따라왔어.
이야, 보십시오. 와, 이게 말로만 듣던 송정 개우럭 칠자. 이야, 좋습니다. 환상적입니다. 이야, 좋습니다. 아, 좋다, 좋다.
야, 야, 뺐어.